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알파분의 베타 그리고 베타분의 알파를 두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십이인 이 차 방정식을 구해달래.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일단 우선적으로 알파, 베타에 대한 정보를 구해야 하지 않을까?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를 먼저 구해보자. 그러면 몇 분의 몇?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럼 알파, 베타는 몇 분의 몇? 이분의 육이니까 삼이지. 자, 그럼 합과 곱을 구했는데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여기잖아. 그치? 그러면 이때 방정식을 만들려면 두 근의 합과 곱이 필요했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필요한 건 합은 알파분의 베타 플러스 베타분의 알파. 그치? 곱은 알파분의 베타 곱하기 베타분의 알파지. 곱은 그냥 약분 되네. 몇이야? 일. 그러면 합을 내가 구해야겠네. 근데 합을 보니까 어때? 두 근의 곱 알파 베타가 분모에서 뭐하면? 통분하면 생기지. 통분 그리고 크로스로 곱하면 돼. 그럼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여기까지 이해 가나요? 자, 그러면 또 뭐 구해야 돼? 지겹도록 구하는 거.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뭐라고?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자, 그럼 넣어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그럼 제곱하면 사분의 일 하고 마이너스 육이니까 육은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사. 자, 따라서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삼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알파 베타 삼이고 이제 여기 제곱 들어가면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삼이죠. 여기까지 이해 가나요? 자, 그러면 우리 여기 숫자가 이렇게 분모에 일이 있는 거야. 그럼 이런 걸 우리가 번분수꼴이라고 해서 얘 분의 얘. 결국에 가운데가 분모, 바깥이 분자. 이걸 만들었죠. 자, 그럼 이게 뭐가 돼? 마이너스 분모가 십이, 분자는 이십삼 이렇게 된다. 소정 이해가? 자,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x제곱의 계수가 일이다 라고 한다면 x제곱 마이너스 합 x 아이쿠 플러스 곱 이렇게 했지. 근데 x제곱의 계수가 십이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어? 이 계수가 일인 게 아니라 십이니까 이 x제곱에 십이를 곱해야지. 그러니까 전체에 뭘 곱해? 십이를 곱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전개해주면 십이 엑스제곱에 여기 풀풀. 그러면 약분되면서 이십삼 엑스 플러스 십이는 영. 이렇게 된다. 여기까지 가요.